어디로 출동할까요? 알았다, 본부.
다음은 다음은 누구니?
명, 탑.
자, 빨리 빨리. 명령
잘 알겠습니다.
이번엔 기다리고 있어.
뭐라고?
자, 기다리고 있...
탑승 중.
다음은 누구니?
명, 어,
다 기다리고 있어. 다음은 누구? 자, 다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잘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명 출동 자, 이번엔 다, 자, 다들 들었지?
탑승 중. 뭐, 뭐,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출동할까요?
다음은 누구니? 다음은 누구니? 자, 출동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구조.
굉장한
항공기 문제 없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네, 네, 알겠습니다.
어디로 출동? 뭐라고요?
자, 다음은 기다. 이번엔 확.
명, 탑.
다음은 이번엔 확실하겠지.
뭐라?
다, 자, 명령을 내리.
어, 뭐라고요?
다음, 자, 명령을 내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착 예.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다. 이번엔 명령.
탑승, 탑.
기다. 출동 준비 완료.
구조선 대기 중. 말씀하세요. 명, 탑승 준비.
이번 자, 다, 출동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다음 이번 명령을 내리.
탑, 뭐라고요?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굉장하군.
탑 뭐라고요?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들었지? 알았다. 실시. 다음은 이번엔 확실하게. 다 죽었어. 기다려. 다음은 명. 이번엔 다. 이번엔 자, 다들 들었지?
뭐 탑,
다음은 누구니?
탑 뭐라고요?
이번엔 확실. 다음은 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태울까요? 내릴까요?
이번 다음은 누구?
명령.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대하고 있어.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뭐라고요? 탑 되나요?
자, 다들 기다려. 칠 기다려. 다, 다.
말, 뭐, 탑,
이번엔 확실하게. 실시. 명령 받았. 기다리고 있어. 자, 다음은 누구?
명,
이번엔 확.
뭐라고요?
자, 다 출동 준비 완료. 자, 이번엔 확실하게. 자, 불태우는 알았다.
뭐, 말씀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자, 이번 다 명령을 내리. 출동 준비 완료.
상태 양호.
이번엔 확실하게.
탑승 준비 되나요? 출발합니다.
다음.
뭐라? 말씀하.
자, 이번엔 기다려. 출 다음은 누구니? 기대하고 있어. 이번엔 확실하게. 자, 다, 자, 기다리고 있.
탑승 구조
이번엔 명령을 내리. 자, 다들 들었지?
경로 말씀하세요. 뭐라고요?
이번엔 이, 출동.
어,
다음은 누구니? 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자, 다들 들었지?
후송 대기 중.
이번엔 출동 기다려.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자, 자, 다들 들었지? 정말 주시.
다음은 이번 기다리고 출동. 자, 이번엔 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라고요? 구조선 대기 중.
자, 다 명령을 내리시.
명령.
출동 중.
탑승 준비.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다 이번엔 확실.
뭐라고?
자, 이번 자, 다들 다음은 명령을 출동 준비. 다음은 누구니?
구조선 대기 중.
명령 기다리고 있. 자, 이번엔 확. 다음은 누구? 출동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시죠.
이번 다음은 누구?
말탑 구조.
자, 다들 들었지? 자, 자, 기다리고 있...
탑승 준비 된.
이번엔 출동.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자, 출동.
말씀하세요.
자, 기다리고 있... 명령을 다 기다리고 있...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출동. 다음은 자, 이번엔 확실.
명령. 어.
이번엔 확- 다음은 누구니?
뭐라고요? 구조선 대기. 탑승 준비.
기다리고 다음은 누구니? 자, 그렇지. 명령을 내리시.
탑승. 뭐라고요?
이번엔 확실. 기다리고 있었음.
명령.
다음은 누구? 이번엔 확실하게.
말씀하세요.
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
말씀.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